여느 때와 다름없는 밤이었다. 나는 각종 과제를 미루고 인터넷 서핑에 빠져 있었다. 특히 소름 끼치는 공포 이야기를 읽는 것을 좋아해 이런저런 게시판을 돌아다니며 흥미로운 글을 찾고 있었다. 그날도 마찬가지로 한 포털 사이트의 공포 게시판을 뒤적이던 중 제목조차 없는 이상한 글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호기심에 이끌려 클릭해보니 글은 단 한 문장으로 시작하고 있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순간 당신의 뒤에 누군가 있습니다. 순간 무심코 화면 너머의 방안을 힐끗 돌아봤지만 당연하게도 아무것도 없었다. 어느 정도 예상했던 내용이라 그냥 지나치려 했지만 밑으로 스크롤을 내려보니 이야기는 점점 더 구체적이고 불길한 내용을 담고 있었다. 글의 작성자는 과거 어느 날 친구들과 캠핑을 갔다가 이상한 일을 겪었다고 했다. 그들은 깊은 산속의 외딴 지역에 있는 작은 오두막을 빌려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다. 처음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바비큐 파티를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그러나 밤이 깊어질수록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서서히 그들을 감싸기 시작했다. 그날 밤 갑자기 누군가의 비명 소리가 오두막 주위를 울렸다. 모두 놀라서 밖으로 뛰쳐나가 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이내 평소보다 더욱 적막한 산속으로 돌아갔다. 무섭기는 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다시 각자의 방으로 돌아갔다. 이어지는 경험담은 점점 더 섬뜩해졌다. 한밤중에 오두막의 낡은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멈추지 않고 계속되는 두드림에 참을 수 없었던 친구 하나가 문을 열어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그 순간 작성자는 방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뭔가 알 수 없는 이유로 너무 조용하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다. 친구들은 두려움에 떨며 오두막의 모든 문과 창문을 잠그고는 각자의 방에 들어갔다. 하지만 잠시간 고요함이 흐른 뒤 오두막의 각 방을 연결하는 복도에서 누군가 발걸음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것은 점점 더 가까워졌고 결국 작성자의 방문 앞에서 멈췄다. 수십 초간의 정적이 흘렀고 이번엔 누군가가 문을 천천히 긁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두려움에 빠진 그는 숨을 죽이고 그 소리가 멈추기만을 기다렸다. 다행히 한참 후 그 소리는 사라졌다고 했다. 이야기를 끝부분에서 작성자는 이렇게 경고했다. 읽는 이에게 경고합니다. 내가 겪었던 이 일을 이야기로 남기고자 했던 이유는 당신도 이 이야기의 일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뒤를 돌아보세요. 그 존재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을지 모릅니다. 나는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뒤를 돌아보았다. 차가운 바람이 창문 틈새로 스며들어온 것인지 갑자기 싸늘한 공기가 방 안을 맴돌았다. 바보 같은 소리라고 생각하면서도 이상하게 등골이 오싹해졌고 나는 급히 컴퓨터를 끄고 침대에 누웠다. 하지만 그날 밤은 쉽게 잠들 수 없었다.
그 후로도 여러 날 동안 나는 밤마다 기묘한 존재가 내 주변 어딘가에서 지켜보고 있는 듯한 기분을 떨쳐낼 수가 없었다. 공포 게시판에 그 글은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올라왔고 마치 전염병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이상한 일들을 전파하고 있었다. 어쩌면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하는 나 또한 그 이상한 일의 일부가 되어버렸는지도 모른다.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주변에도 무언가가 있을지 모른다. 혹시라도 밤중에 이유 없이 소름이 돋는다면 간단한 감기 때문이라고 안심하기에는 너무 이른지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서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들이 많이 회자되곤 합니다. 여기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한 공포썰을 길게 풀어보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한 시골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에 영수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홀로 작은 농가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마을은 작은 언덕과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밤이 되면 귀뚜라미 소리와 함께 깊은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고요한 마을이라 부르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수는 이 마을로 이사온 젊은 여인 혜진을 알게 되었습니다. 혜진은 도시에서 지친 마음을 치유하고자 이곳으로 내려왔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마을의 정취를 사랑하고 특히 마을 숲에 흐르는 작은 개울가를 즐겨 찾았습니다. 영수와 혜진은 빠르게 친구가 되었고 점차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혜진은 영수에게 마을 숲 끝에 있다는 오래된 폐가에 대해 들려주었습니다. 그녀는 도전하듯 영수에게 그곳을 탐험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영수는 어린 시절부터 그 폐가에 대한 무서운 소문을 들어왔기에 처음엔 망설였지만 혜진의 호기심 가득한 표정을 보고 결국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밤이 깊어가던 날 두 사람은 손전등을 들고 숲속 폐가로 향했습니다. 숲은 어둠과 안개로 가득 차 있었고 두 사람의 발소리만이 적막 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폐가는 숲 끝자락에 늙은 나무들 사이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겉에서 보기에도 낮고 비틀려 보이는 그곳은 누가 봐도 오래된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폐가에 도착하자 두 사람은 내부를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곳곳에 거미줄이 걸려 있었고 부서진 가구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폐가의 한쪽에서 소름 끼치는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놀란 두 사람은 손전등을 그쪽으로 비추었지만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순간 혜진은 몸이 떨리는 것을 느꼈고 영수는 본능적으로 그녀를 지키기 위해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때 폐가 천장에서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찰칵거리는 소리와 함께 희미한 발자국 소리가 위층에서 들려왔습니다.
용기를 내어 위층으로 올라가 보니 낡은 아기 침대와 먼지 쌓인 인형이 놓여있는 방이 있었습니다. 그 방 한 구석에는 오래된 사진 액자가 있었고 액자 속에는 어린아이와 부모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웃고 있었습니다. 영수는 그 사진 속 아이의 눈빛이 자신을 따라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순간 등 뒤에서 누군가의 차가운 손길이 느껴졌고 둘은 비명을 지르며 황급히 폐가를 빠져나왔습니다. 다음 날 마을 노인에게 이 일을 얘기하자 그는 깊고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폐가에는 오래전 가족이 살고 있었지. 하지만 불행한 사고로 아이를 잃고 집을 떠나게 되었단다. 그 이후로 그 아이의 혼이 그곳을 떠돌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지. 이후로 영수와 혜진은 그 폐가를 멀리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그때의 공포스러운 경험이 서로의 마음을 더욱 단단히 묶어주었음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이후 그들은 가끔씩 숲 모퉁이에서 들리던 웃음소리가 진정으로 그 아이의 장난인지 아니면 자신들의 상상에 불과했는지 모르겠다고 속삭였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오래된 폐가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으며 사람들의 발길을 드문드문 이끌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그곳을 찾은 사람들마다 각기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왔기에 그 이야기는 마을을 넘어 널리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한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소녀의 이름은 수진이었고 그녀의 나이는 열여섯 살이었습니다. 수진은 어렸을 때부터 이상한 꿈을 꾸곤 했습니다. 꿈속에 나타나는 것은 언제나 같은 모습의 낡고 어두운 집이었습니다. 집안은 오래된 가구들과 먼지가 쌓인 바닥으로 가득 차 있었으며 창문은 깨져 있거나 나무 판자로 막혀 있었습니다. 수진은 그 집의 존재가 단순한 꿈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시간이 갈수록 그 꿈은 점점 더 생생하고 꾸준히 반복되었습니다. 그녀는 꿈에서 늘 그 집을 탐험하게 되었고 이윽고 집 안 깊숙이 숨겨진 어떤 비밀을 발견하게 될 것 같은데 실제로는 항상 그 비밀을 확인하기 직전에 꿈에서 깨어나곤 했습니다. 어느 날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수진은 마을 외곽에 낡은 건물이 있다는 이야기를 친구들로부터 듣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그곳이 흉가라며 장난삼아 한번 가보자고 했습니다. 그냥 일상적인 도시전설 정도로만 생각했기에 수진은 별다른 생각 없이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날 밤 친구들과 함께 그 집을 찾아간 수진은 그제야 자신이 꿈속에서 보았던 그 집과 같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순간 소름이 끼쳤지만 친구들에게 굴욕을 당하기 싫었던 그녀는 그저 웃으며 대범한 척했습니다. 집에 들어서자 오래된 문이 삐걱거리며 열렸고 안은 상상하던 그대로였습니다. 오래된 벽지, 부서진 가구, 바람에 흔들리는 커튼까지 말입니다. 그러나 집안에 발을 들이자마자 불길한 기운이 마치 덮쳐오기라도 하듯 엄습해왔습니다. 친구들은 웃고 떠들며 아이들 장난처럼 탐험했지만 수진은 불안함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친구들이 집의 이 층으로 올라갔을 때 수진은 혼자서 그 집의 지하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뭔가에 끌린 듯 그녀의 발길은 아래로, 아래로 향했습니다. 지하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방 안에 놓인 낡은 서류함에서 오래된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수십 년 전 그 집에 살던 어떤 소녀의 일기였습니다. 수진은 일기장을 펼쳐 읽기 시작했고 서서히 그녀가 왜 이 집에 이끌렸는지 깨달아갔습니다. 그 일기장은 바로 그녀와 같은 이름을 가진 또 다른 소녀의 이야기였습니다. 일기 속 소녀는 홀로 그 집에 남겨졌고 종국에는 사라져버린 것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지하실 불이 깜빡거리며 꺼지고 수진은 한 줄기의 차가운 손길이 자신의 어깨를 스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깜짝 놀라 뒤돌아본 그녀의 눈앞에는 자욱한 어둠 속에서 소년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잃어버린 복수를 원했던 영혼이었으며 수진이 바로 그 잊힌 기억 이 조각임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인 수진은 정신을 잃고 기절해버렸고 그 순간 친구들이 그녀를 찾기 위해 내려왔습니다. 다행히 친구들 덕분에 그녀는 무사히 밖으로 나올 수 있었으나 그 일이 있은 후 수진은 꿈속에서 그 집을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거울 속에 비치는 자신의 모습이 아닌 다른 누군가가 있음을 느끼곤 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그 마을의 전설은 계속해서 전해져 내려왔고 용감한 이들이 종종 그 집을 찾았지만 아무도 오래 머무르지 못했다고 합니다. 수진은 지금 어디에 살고 있는지도 모르지만 그 집은 여전히 마을 외곽에 남아 지난 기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밤이면 집 주위를 떠도는 영혼들의 이야기로 마을은 또 한 번 소름이 끼쳤습니다.